KG 가족 여러분, 돌아보면 참으로 드라마틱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느 하루 어느 시간도 멈춰 세우지 않고 전진해온 KG그룹이 지난해 올라선 고지를 생각하면 말입니다. 과연 설마 했던 주위의 우려를 떨치고 KG는 쌍용자동차를 가족사로 맞았고, 이로써 우리는 거친 산맥 하나를 다시 넘어섰습니다. 우리의 이 행보를 두고 KG 가족사가 하나 더 늘었다는 단순하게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막 우리는 우리 시대를 위협하는 가장 큰 적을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바로 불확실성이라는 적입니다. 모두의 생각을 멈추게 하고 모두의 행동을 움츠리게 하며 모두의 기능을 비정상적으로 만드는 그 불확실성을 뛰어넘는 건 지난해 우리가 거둔 가장 큰 수확입니다. KG 가족 여러분, 새해 새날입니다. 굳이 지난해 우리의 변화를 첫날 첫 장에 내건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KG가 걸어온 길, 걷고 있는 길, 걸어가야 할 길이 여기까지가 아니어서입니다. 이제부터이기 때문입니다. 새해 새날 이 소중한 시간에 우리 가족사 임직원 모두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키워드는 지속 가능성을 위한 대비입니다. 세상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전쟁이 일어났고 요소수 대란이 터졌으며 반도체 부품을 구할 수 없어 발을 동동 구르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 돌발적인 상황은 세상은 바뀌는 것이란 나른한 분석을 넘어 이내 기업 환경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위기로 다가왔습니다. 이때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까? KG 가족 여러분, 리스크에 대비한다는 막연한 말로는 부족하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위기를 만들 수 있는 모든 상황을 미리 가정해 보는 것입니다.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만들고 케이스 스터디를 해두는 것입니다. 물론 위험 요소에 완벽하게 대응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업, 내 회사마다, 위치마다, 자리마다 예측할 수 있는 케이스 스터디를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그것을 해내는 회사, 그렇게 대처하는 기업이라야 지속 가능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회사, 지속 가능한 성장, 지속 가능한 미래는 결국 이 작은 케이스 스터디 한 건 한 건에 달려 있습니다.
위기는 기회가 아닙니다. 위기는 시험입니다. KG 가족 여러분, 현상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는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 수 없습니다. 과거의 데이터와 경험이 미래를 보장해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잘 풀렸으니 오늘도 잘 풀리라고 단정해버리는 순간 이미 도전은 중단된 것입니다. 그러니 멈춰서지 마십시오. 멈추지 않는 것만이 멈추지 않는 변화를 내 편으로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KG 가족 여러분, 지속 가능한 회사에서 꾸는 지속 가능한 꿈, 저는 그것을 비전이라 부르려 합니다. 100년 기업의 비전 역시 지속 가능성을 위해 대비하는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그 100년을 위해 열정은 여전히 유효한 약속이지만 대비는 그보다 더 단단한 보장입니다. 2023년 계묘년이 여러분의 각자의 중요한 역할을 모아 지속 가능한 비전을 향해 큰 걸음을 떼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